반갑습니다, 여러분. 에바입니다. 슈퍼엑스와 함께하는 십사 일간의 다이어트 요가 챌린지, 오늘이 바로 십 일차 되는 날입니다. 벌써 십 일차예요. 잔치젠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것들 중 가장 많았던 두 번째 질문은 바로 남자도, 남성분들도 먹어도 되나요? 라는 질문이었는데, 네, 가능합니다. 남녀 모두 다이어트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남성분들도 잔티젠 드셔도 됩니다. <laughs> 드세요? <laughs> 자, 저도 오늘 십 일차 다이어트 요가 잔티젠 하나를 먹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리에서 비라바드라사나로 시작합니다. 무릎을 구부리시고 발등이 바닥에 닿게 앉으세요. 허리는 곧게 세울 거고요. 지금 깍지를 껴서 손을 뒤집어요. 팔은 귀 옆까지 끌어올립니다. 척추는 곧게 위로 뻗은 상태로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의 상체를 오른쪽으로 최대한 트위스트. 이때 무릎의 길이가 이렇게 변하지 않도록 나의 무릎 골반은 그대로 고정한 상태에서 흉곽에서 트위스트가 일어나도록 합니다. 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나의 왼쪽 어깨를 최대한 뒤로 멀리 보내주려고 노력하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최대한 트위스트합니다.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최대한 상체 오른쪽으로 트위스트, 시선까지 따라가. 호흡은 셋, 둘, 하나. 다시 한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시선은 정면. 내쉬면서 왼쪽으로 트위스트 합니다. 하나, 둘, 셋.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팔은 바로 tabletop root로 옮겨갑니다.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척추 평평하게 만들어주세요. Cat and cow, 배꼽은 툭 시선은 정면, 가슴을 앞으로 척추 가볍게 풀어주고 갈게요. 내쉬며 시선 배꼽 등을 위로 끌어올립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시선은 배꼽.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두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시선은 배꼽을 바라봅니다. 나의 척추의 바른 정렬을 찾았다면 지금 나의 왼팔 팔꿈치가 오른손 옆쪽으로 바닥에 닿게, 나의 오른손은 그대로 둘 거예요. 오른팔은 팔꿈치를 살짝 구부린 상태를 유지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나의 오른다리는 발끝을 길게 밀어 뻗어줄 거고요. 지금 봤을 때 정수리부터 나의 오른발 뒤꿈치까지 긴 일자가 되도록 하세요. 나의 오른팔을 폈기 때문에 오른팔은 손바닥이 바닥에 있는 상태로 있기 때문에 오른쪽이 더 높아서 나의 골반이 측면으로 열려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나의 무릎을 왼무릎 바깥쪽 바닥으로 살짝 터치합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길게 뻗었다가 내쉬며 무릎은 오른쪽 겨드랑이로 갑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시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은 왼쪽 겨드랑이, 왼쪽 무릎 바깥쪽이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길게 뻗습니다. 내쉬며 무릎이 오른쪽 겨드랑이, 옆구리가 꽉 조이게 해주세요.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오른쪽 겨드랑이 들여 마시고 길게 뻗으세요. 내쉬면서 왼쪽 들여 마시고 내쉬며 오른쪽 옆구리가 꽉 조여드는 거 느끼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두 번만 더 함께 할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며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무릎이 오른쪽 겨드랑이 옆구리 꽉 조이며 호흡은 셋, 둘, 하나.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리는 제자리로, 왼팔은 제자리입니다. 이번엔 나의 오른팔만 팔꿈치가 왼손 옆으로 오게 하실 거고요. 나의 오른다리는 길게 뻗어 나의 몸이 역시 측면으로 열리게 해주세요.
시선은 편안하게 바라본 상태에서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길게 뻗습니다. 내쉬면서 나의 무릎은 오른쪽 무릎 바깥쪽으로 바닥에 콕 찍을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길게 뻗었다가 내쉬며 무릎은 왼쪽 겨드랑이 최대한 가까이 오게 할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옆구리 꽉 조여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세 번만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들여 마시고 무릎 최대한 가까이 들여 마시고 내쉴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마지막이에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다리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무릎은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무릎을 최대한 겨드랑이 가까이 끌어와서 호흡합니다. 셋, 둘, 하나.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다리는 제자리, 팔도 제자리로 돌아와 tabletop pose 자세를 잡습니다. 양발 발끝에 당길 거고요. 그대로 골반을 뒤로 밀어 오늘의 첫 번째 down dog 자세로 옮겨갑니다. 손바닥 전체로 바닥을 밀며 고개는 툭, 꼬리뼈를 최대한 위로 끌어올려주면서 down dog 자세를 잡습니다. 윗팔은 밖으로 회전하면서 나의 어깨 단단하게 만들어주시고요. 꼬리뼈는 계속 위로 길게 밀어주세요. 자, 이제 천천히 손이 걸어 발 쪽으로 이동할 거고요. 무릎은 살짝 구부려 팔꿈치를 잡아 정수리는 툭, 우타나사나 자세를 잡습니다. 숨 참지 마시고 호흡. 중력의 힘으로 척추와 척추 사이가 길게 길게 늘어나고 있는 걸 느끼세요. 천천히 손을 댈 거고요. 등은 동그랗게 말아서 지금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킵니다. 매트 앞으로 갈게요. 매트 앞에 산자세로 섭니다. 엄지발가락은 붙이시고 뒤꿈치는 살짝 떨군 상태로 시선은 정면 산자세 자세를 잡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확장, 시선은 엄지손가락, 내쉬는 숨에 손이 바닥에 닿게 할게요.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척추 길게 뻗었다가 내쉬는 숨에 지금 여러분의 차투랑가로 몸을 낮춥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또는 코브라, 내쉬는 숨에 여러분의 down dog 자세를 잡으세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면 나의 오른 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knee to nose 그대로 손과 손 사이로 끌어올 거고요. 하이 런지를 준비합니다. 오른 무릎 발목이 뒤에 다리 발등이 정면이고 지금 들여 마시는 숨에 양팔을 위로 끌어올리고 시선은 정면입니다. 하이 런지, 하복부의 힘 꽉, 나의 골반은 정면을 향하게 해주시고요. 숨 참지 마시고 호흡합니다. 호흡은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천천히 나의 양손이 바닥에 닿게 할 거고요. 나의 몸통 길이만큼 손은 앞으로 짚어줍니다. 손끝을 세우셔도 좋고 손을 바닥에 대셔도 좋아요. 나의 뒤에 다리는 발끝을 당겨서 무릎의 힘과 정수리부터 뒤꿈치까지 긴 일자가 되도록 나의 골반이 바닥과 평행하도록 골반이 들리거나 떨어지지 않게 나의 골반 정렬을 맞추시고 척추도 곧게 뻗으며 호흡합니다. 손끝을 세워서 상체가 높아지면 다리의 높이가 낮아지죠? 상체를 낮추면 다리를 더 높여야 돼요. 조절하세요. 호흡은 다섯 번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지금 비튼 아르다 찬드라사나, 파리브르타 아르다 찬드라사나입니다. 천천히 나의 오른팔을 위로 끌어올리시고 시선까지 집중하시면서 호흡합니다. 호흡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며 다리가 바닥, 양손이 바닥, 다리는 뒤로 보내며 지금 여러분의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며 나의 왼다리를 위로 끌어올렸다가 knee to nose 그대로 손과 손 사이로 갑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high lunge를 정확하게 찾을 거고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양팔은 위로, 시선은 정면, high lunge 자세를 잡습니다. 복부에 힘을 꽉 주시고 숨 참지 마시고 호흡합니다. 호흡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양손이 바닥에 닿게 나의 몸통 길이만큼 손을 앞으로 짚어줄 거고요. 뒤에 다리를 위로 들어 올립니다. 골반이 바닥과 평행하게 정수리부터 뒤꿈치까지 긴 일자 몸의 정렬을 유지하시면서 척추도 곧게 펴시고 오른쪽 엉덩이에 힘을 꽉 주세요. 호흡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제 천천히 나의 왼팔을 위로 끌어올리며 시선까지 따라갑니다. 호흡할게요. 집중하세요. 하나, 중심. 둘, 끝까지 집중하세요. 셋, 넷, 다섯. 시선이 바닥, 손도 바닥. 무릎을 구부리며 다시 여러분의 차투랑가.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다섯 번 할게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흡을 들여 마시며 매트 앞으로 지금 척추를 길게 뻗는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머리 위로 앞장, 시선은 엄지손가락. 내쉬는 숨에 산자세로 돌아옵니다. 다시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이번엔 chair pose, 우트카타사나 자세를 잡을 거고요. 내쉬며 손이 바닥에 닿게 상체는 다리와 밀착합니다. 들여 마시며 척추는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차투랑가로 몸을 낮춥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up dog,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오른다리는 위로 끌어올렸다가 knee to nose 그대로 손과 손 사이로 가져갈게요. 그대로 나의 뒤에 다리를 바닥에서 띄며 어이구, 손을 바닥에 댄 하이 런지 자세를 잡을 거고요. 곧바로 비튼 아르다 찬드라사나 호흡을 들여 마시고 팔은 위로 내쉬면서 팔은 앞으로 조금 뒤로 가야 되겠네요. 팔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와, 어깨 너무 힘들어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과 팔꿈치가 만나게 배꼽을 쑥 나오세요. 들여 마시고 팔 앞뒤로 길게 뻗습니다. 내쉬면서 팔꿈치와 무릎이 만나 열 번 할 겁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어깨에 힘 내쉽니다. 세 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네 개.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다섯 개. 배꼽 쑥 호흡을 들여 마시고 여섯입니다. 배꼽 쑥 호흡을 들여 마시고 어깨에 힘 주세요. 내쉽니다. 일곱 들여 마시고 여덟 들여 마시고 아홉 마지막 호흡을 들여 마시며 길게 뻗으면서 몸의 중심 호흡할게요. 팔 위로 끌어올려요. 호흡은 하나 둘 힘내요. 셋 넷 다섯. 천천히 손이 바닥 무릎을 구부려 지금 여러분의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down dog입니다. 와우. 반대쪽 할게요. 들이마시는 숨에 나의 왼다리 위로 끌어올렸다가 knee to nose. 그대로 손과 손 사이보다 조금 멀리 올게요. 조금 덜 갈게요. 자, 이제 천천히 뒤에 다리를 끌어올려 warrior three 자세를 잡으셨다면 끝까지 집중, 몸의 중심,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왼팔을 위로 끌어올리는 파리브르타 아르다 찬드라사나. 내쉬는 숨에 후 팔을 앞으로 뻗어봅니다. 자, 한번 움직여 볼게요. 한 번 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며 무릎과 팔꿈치가 만나고 배꼽을 쑥 나오세요. 몸의 중심 잡으세요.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손끝과 다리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두 번 했습니다. 열 번 채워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고 네 개 했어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다섯 개. 호흡을 들여 마시고 여섯. 호흡을 들여 마시고 화이팅! 일곱. 다 왔어요. 호흡을 들여 마시고 여덟. 와우. 힘내요. 들여 마시고 아홉. 마지막입니다. 들여 마시는 숨에 길게 뻗어 호흡 다섯 번입니다. 하나, 정렬. 둘, 정렬. 셋, 넷, 다섯. 수고하셨어요. 천천히. 와, 와, 정신 못 차리겠네요. 다리 뒤로 보내며 차투랑가 들여 마시고 내쉬며 down dog입니다. Down dog 호흡 다섯 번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으로 조금만 더 불태워볼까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plank pose, 저번에 했었던 자세예요. Plank pose 단단하게 잡아주시고 등 위로 밀어주시고 복부의 힘, 내 몸 정렬의 바른 플랭크 정렬 찾을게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쉽니다. 이제 들여 마시는 숨에 무릎을 구부리시고 골반을 최대한 낮춰주세요. 무릎이 바닥에 닿기 전까지. 내쉬는 숨에 하, 나의 정확한 플랭크로 돌아갑니다. 할 수 있어요. 열 번 반복합니다. 시작. 호흡 들여 마시고 나의 플랭크로 정확하게 자세를 잡을게요. 들여 마시고 플랭크 정확하게 들여 마시고 플랭크 세 개입니다. 들여 마시고 플랭크 네 개 들여 마시고 골반 최대한 낮출게요. 플랭크 다섯입니다. 들여 마시고 플랭크 넷입니다. 여섯 들여 마시고 플랭크 일곱 들여 마시고 플랭크 다 왔어요. 들여 마시고 플랭크 아홉 마이크 튀어나온다. <laughs> 마지막 들여 마시고 자세 유지하시면서 호흡 다섯 번 반복합니다. 하나, 우와 허벅지 둘, 으아 셋 버텨요. 골반 낮춰. 넷, 골반 더 낮춰요. 다섯, 그대로 플랭크 무릎 이마가 바닥 팔은 구부려 차일드 포즈. 수고하셨습니다. 잠깐 몸에 긴장 풀게요. 자, 이제 천천히 바닥을 밀면서 후 자리에서 <laughs> 일어나 앉을게요. 다리는 앞으로 뻗을 거고요. 발끝 당길 거고 엉덩이 들썩들썩 sitting bone으로 앉아줄게요. 허리는 곧게 편 상태에서 무릎은 구부리셔도 돼요. 하지만 발끝은 무조건 몸쪽으로 당기세요. 호흡 들여 마시고 내쉬는 숨에 가능한 만큼 상체 다리와 밀착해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손을 풀어 호흡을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바로 할 거고요. 양무릎을 구부려 발바닥, 발날만 받아도, 바닥, 서로 닿아도 돼요. 발바닥을 꼭 붙여야 되는 건 아니에요. 발을, 양손은 발날을 잡으시고 허리를 쭉 폈다가 내쉬는 숨에 상체 앞으로 내려갑니다. 가능한 만큼, 할 수 있는 만큼 호흡할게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천천히 내 몸은 자리에서 일으킬 거고요. 그대로 나의 오른 무릎을 엄마 다리처럼 세워줄게요. 자, 이제 양손은 발에 깍지를 낍니다. 쿠른차아사나 왜가리 포즈예요. 천천히 무릎을 가능한 만큼 펼 거고요. 허리도 최대한 펴려고 노력하세요. 근데 밀착하면 허리는 당연히 굽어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는 숨에 가능한 만큼 척추를 길게 뻗었다가 내쉬면서 할 수 있는 만큼 다리와 밀착합니다. 호흡할게요. 천천히 무릎을 구부려 나의 발이 왼발 바깥쪽으로, 오른 무릎은 몸쪽으로 최대한 끌어올 거고요. 지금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를 위로 힘껏 끌어올렸다가 내쉬는 숨에 오른쪽으로 트위스트입니다. 호흡할게요. 천천히 바로 할 거고요. 마지막으로 정강이끼리 서로 겹쳐지게 하는 square pose. 그대로 상체는 앞으로 낮춰 할 수 있는 만큼 상체 앞으로 내려갑니다. 호흡할게요.
음, 바닥을 밀면서 자리에서 일어날 거고요. 반대 왼발 쿠른차아사나부터 함께합니다. 왼무릎을 구부려 세울 거고요. 깍지 천천히 무릎. 이제 할 수 있는 만큼 허리를 펼 거고요. 몸으로 당깁니다. 호흡할게요. 천천히 무릎을 구부리시고 다리는 오른 무릎 바깥쪽으로 왼손으로 무릎을 몸쪽으로 당길 거고요. 호흡을 들여 마시며 척추 위로 길게 끌어올릴게요. 내쉬며 트위스트 호흡합니다. 천천히 바로 할 거고요. 마지막 square pose, 정강이끼리 서로 겹쳐주시고 무릎 아래 발, 발 위에 무릎이 오도록 해주세요. 다시 상체는 앞으로 숙여 호흡합니다. 자, 바닥을 밀어서 자리에서 일어나고요. 무릎을 세워 양옆으로 왔다 갔다 허리 골반의 불편한 느낌 없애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제가 준비한 수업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벌써 십 일차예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끝까지 저와 함께하길 바라면서 오늘 수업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 마무리할게요. 인사합니다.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